지난아, 이야기.
메쵸를 데리고 메쵸에게 바깥 세계를 구경시켜 주십시오.
바깥 세계라.
메쵸의 짐을 덜어주십시오. 본지 얼마 안 됐고 당연히 부담스러운 부탁인 거 알고.
아니에요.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계획은 오늘 밤으로 정해졌다.
오늘 밤인가 준비를 해야겠고.
사 년 전 영산은 불타올라 모든 게 사라졌었지.
그렇지. 오늘 밤 우리는 이성과 운해를 불태워서 없앤다.
모든 게 사라진 후에는 우리 국토의 독립거점으로 삼는 거다!
똑바로 안 들어요?
네!
음?
어?
둘은 벌써 일어난 거야?
네, 뭐, 그나저나 어디 다녀오셨어요? 걱정했습니다.
그냥 산책?
산책. 그럼 앞으로는 말 정도는 해주시죠. 매번 갑자기 그렇게 사라지니 걱정이 됩니다.
그렇게 걱정돼?
네? 아니, 그, 그냥 저는 월주님 명을 따라야 하니 걱정한 겁니다. 네.
<laughs> 그래. 근데 옥규는 왜 손을 들고 있는 거지?
그런 게 있어요. 신경 쓰지. 어?
응?
혹시 산책이 아니라 밥 먹고 온 겁니까?
어?
바른 대로 말해요.
어, 산책도 하고 밥도 조금. <laughs>
사라져서 걱정을 시키더니 태평하게 밥을 드셨네요?
어, 하하하.
스, 스승님!
어? 왜 그래?
여기서 최대한 멀리 가세요. 최대한요. 알겠죠?
어, 어...
빨리, 시간이 없어요. 빨리.
아, 알겠어! 어, 어,
제가 휙 사라지고 그러지 말랬죠. 하여간 말을 안 들어.
저, 저는 이쯤 하면 된 것 같은...
당신 둘은 그 상태로 한 시간 동안 있으세요. 버립니다.
어, 어, 그, 그래.
으, 으, 벌써 팔이 저린데.
넌 왜 벌 쓰는 거야?
그게 자다 배고파서 라테님의 간식을 먹었거든요.
<laughs> 안 죽은 게 다행이네.
에휴.
응? 근데 피드는? 어디 갔어?
아...
자꾸 분위기 잡고 말하지 말아줄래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그래서?
어제 뭘 잘못 드셨나 봐요.
응?
연애 때 먹은 게 잘못돼서 아침부터 쭉 화장실에 계세요.
아, 그런 거였구나. 어제 연애 즐거웠어?
어, 연애라는 게 그동안 보기만 했지.
음,
직접 참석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요.
그렇구나. 즐거웠겠네? 라, 라테! 내리거나 그러지 않아! 에?
어? 뭔 말이야?
어...
향란 씨?
아침부터 왜 그러고 있어? 혼났어?
네. <laughs>
응? 웬 연장이죠?
아, 아침부터 모든 곳에서 물이 안 나오길래 수도에 문제가 있나 해서 보러 가고 있었지.
물이 안 나온다고요?
어, 피드 씨는 그럼 화장실에서...
그건 알면 안 될 것 같아, 제자.
어, 네.
댁들도 물 쓸 거면 일단 기다려. 곧 고쳐질 것 같으니까.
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
수고가 많으시네요.
에이, 뭘.
<laughs>
아, 맞다. 마차도 곧 준비될 것 같거든? 마부를 고용했으니 내일이나 모레쯤에 출발할 수 있을 거야. 알아두라고.
오!
아, 그렇군요.
어?
어쨌든 알아두라고. 난 이만 간다.
다행인가?
아, 그녀가 계속 생각나시나요?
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이 마을만 나가면 선별시험이겠네요.
음? 그러게.
저는 선별시험을 어떻게 통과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거든요.
그래? 난 뭐 합격했으면 좋겠네.
스승님은 뭔가 선별시험에서 떨어진다는 게 상상이 안 가요.
응?
스승님은 뭐든 잘 해내실 것 같다? 라는 느낌이 좀 있어서.
그래?
어쨌든 딱히 걱정은 안 가네요. <laughs>
꼭 합격하고 올 거야. 걱정 마.
합격하시고 귀살대원이 된다면 스승님 뭐 바로 주까지 되는 거 아니에요?
주라.
합격하더라도 훈련시켜 주셔야 합니다.
<laughs> 알겠어, 제자. 근데 어디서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는 거지?
그러게요. 응?
언제부터 열려 있었지?
여러분들?
그, 아, 깜짝아!
제, 제, 죄송해요.
제, 제자가 먼저 내리자고 했어!
스, 스승님?
어?
아침밥 먹으러 갑시다.
아, 그래!
<laughs> 저, 좋아요. 피드씨 불러올게요. 역시 맛있어.
여기 뭐지? 엄청 맛있잖아요.
에, 배가 아파서 입맛이 없다.
으,
와, 잘 먹었다.
그니까요. 진짜 배부릅니다.
아, 좀만, 좀만 더 먹고 가요.
이미 여덟 그릇 드셨습니다. 그만 먹어요.
진짜 맛있습니다, 여기.
으, 배 아파. 어, 나, 나온다. 으,
집중해, 집중.
네!
숨을 차분히 들이마시며 폐의 공기를 모은다 생각해.
네!
비드씨, 슬슬 나오시죠. 화장실에서 사시는 거 아닙니까?
제, 죄송해요. 배가 너무 아파서요. 어, 나, 나온다.
아, 아, 제발.
음...
오늘 명상도 끝났네. 음? <laughs> 결국 잠든 건가? 음. 그래도 한번 했던 것들이라 역시 성장이 빠르네. 몸도 호흡도 이대로 있으면 충분히 회귀 전보다 강해질 수 있을 거야. 그나저나 흑옥의 행방이 계속 걸리네. 두 개는 알겠다 쳐도 네 개의 행방이 중요해. 이 흑옥을 먼저 찾는 게 이번 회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요점이 되겠지. 여섯 가지의 흑옥이 한자리에 모인다면 흉운이 부활해. 이번 생의 목적은 흉운의 부활을 저지하는 것. 힘내보자, 달.
안녕하십니까?
응? 어, 메쵸구나. 어서 오거라.
<laughs> 구걸한 돈이 모여서 밥을 조금 사 먹으려고 하는데.
돈은 필요 없단다. 아, 근데 한 가지.
어? 왜 그러십니까?
지금 마을 전체에 물이 안 나오는지라 요리에 사용하는 식수도 그렇단다.
어,
마을 전체의 수도가 문제가 생긴 거겠지. 그래서 밥을 해줄 수가 없겠구나. 미안하다.
음, 음.
응?
산 위에 우물 있는 거 아십니까?
우물?
물이 개어 있을 테니 조금이라도 괜찮으시다면 떠다 드리겠습니다.
어, 그렇다면 나야 고맙단다.
자, 이 양동이로 떠오겠습니다.
고생하게 해서 미안하단다.
에이, 항상 밥해주시지 않습니까? 이런 거라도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.
하하, 정말 고맙구나.
다녀오겠습니다. 어, 물 많습니다. <laughs> 어라? 뭐지? 이 코를 덮치는 단내. 아, 불!